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인 배우 김고은입니다.
배우 유담희입니다.
직접 테스트도 하면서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네, 에르네 하이드레이팅 에센스.
<laughs> 저는 이 에센스 되게 추천하는데요. 제가 즐겨 쓰는 제품이에요. 너무 촉촉하고 되게 산뜻하고 뭐라고 해야 되지?
산뜻하죠? 네.
되게
정제수 대신 병풀 추출물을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보통 화장품은 이런 제형 보면은 정제수를 많이 넣거든요.
네. 그쵸. 그리고 화장도 잘 먹고 20대, 30대들이 쓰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이 병풀 추출물이 호랑이 연고에도 사용한다는, 그래서 재생에 좋고 트러블 잠재우는 데도 좋고.
네. 네. 약간 좀 지성인 분들, 건성인 분들, 모든 분들이 쓰기 편하실 것 같아요.
네.
이 에센스 추천합니다.
피부과에서 직접 만든 제품인 만큼 여러분들이 믿고 사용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에르네 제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는 지금까지 김고은,
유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